잘 봤어, 지우야?
어. 근데 거북이 없는 것 같은데?
어, 이게 없나 보다.
꼬부기가 없어요. <laughs> 에이, 설마.
사람들이 다 잡아간 거 아니야? 바나나도 있을까?
나 바나나 먹어. 나 바나나 먹어. 바나나인데 어차피 우리는 바나나로 바뀌었어. 외국어로 돼서. 자, 바나나를 먹어볼게요.
근데 여기 좋아? 여기 좋다, 그치?
응. 내가 빵. 와, 맛있습니다. 이걸 한번 먹어보도록 하겠습니다.
<laughs> 어때? <gasps> 맛있어?
그냥 생크림빵 맛.
그냥 크림빵이야? 땀이 왜 이렇게 많이 났어?
그저 크림빵. 응, 그저 크림빵.
봐봐. 아니야? 엄마 안 줘? 혼자 다 먹어?
조금만 줘.
야, 진짜 조금만 주네.
Thank you, thank you. Wow.
간고등어 <laughs> 식당 문 닫아가지고 빵 먹었는데 빵이 더 좋아? 괜찮아?
완전 맛있어.
맛있어요?
네.
완전 그 뭐냐, 중복 있는 줄 알았어.
네.
월영교 바로 왼쪽에 중앙에 정자 보이시죠?
네.
중앙에 정자 보이시죠?
정자. 네.
팔각정 기준 왼쪽에서 봅니다. 오른쪽으로 가시면 안 돼요.
네.
또 우리 알람 설정 해드려요. 알람 모든 왼쪽에 돌면 그리고 다리 밑에 깜빡거리면 저 줄 쳐놨어요. 거리 한 15m 그 거리 띄우고 운행하시면 돼요.
네.
이 알람 설정 해드릴 테니까 알람이 울면 들어오시면 됩니다.
아, 네. 어때? 기분이 어때?
나 지금 엄청 집중해서 운전하는 중이라 말 시키지 말아줘.
아, 그래, 알겠어.
안녕.
생각보다 안정감 있다, 그치?
야, 내가 운전하고 있어 지금.
어.
야, 나도 내가 운전하고 있어.
저기 팔각정 있는 데로 가야, 정자 있는 데로 가자.
저 있는데?
어, 어.
어.
응. 재밌어?
야, 주몽아, 우리 저기 큰 정자까지 가보자.
지우 운전 잘하네. 어? 오, 지우, 오, 그 뭐야, 기어 넣는 거야? 스틱이야, 스틱? <laughs> 아, 안 보인다, 지금.
가자. 야, 기다려줄게. 같이 나와 이거다. 가자.
오, 예술이다. 너무 멋지다. 어?
간다.
우와, 장난 아닌데? 모머스 베이커리, 여기가 유명하더라고요. 주몽이네 집에 바로 근처에 이런 hot place가 있어서 아침부터 <laughs> 세수도 안 하고 왔어요. <laughs> 와. 빵 사러. 빵 구경해 볼까요? 안녕하세요. 안녕하세요. 와.
빵 이렇게 많은 거 처음 봐요.
아, 그래요? 원래 이렇게 없어요? 빨리 나가요?
왜냐면 이게 금방 나가가지고 없어요.
오. 빵이 막 이게 맛있겠다. 이게 넘버원 크림치즈 빵? 아니, 네. 치즈. 달지 않고 담백해. 그리고 되게 치즈 크림이 짭짤해요. 달지가 않아. 근데 아침에 먹기에는 괜찮다.